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오늘의 리뷰 요청 차량, 오늘은 람파다티 펠론 GT라는 쿠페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12월에 들어온 리뷰 요청 차량인데, 자, 이번 주 이벤트를 보고 와, 신규 차량도 없고 이벤트도 별거 없고 해가지고 내일 영상 뭐 올리지 하다가 겨우겨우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6개월 전 작년 8월에 들어온 리뷰 요청도 두 개가 있더라고요. 다음에는 그 두 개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이 녀석 한번 인터넷에서 확인해보고 바로 해보도록 하죠. 자, 이 녀석은 어디였더라? 레전더리였나? 남부였나? <laughs> 자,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 오토스에서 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95,000원짜리 차량입니다. GTA5가 출시했을 때부터 그냥 초기부터 있던 차량이고요. 어우씨, 찾기도 힘들다 정말. 자, 이 녀석 설명도 굉장히 짧습니다. 읽어보실 분들은 잠깐 잠깐 확대 드릴 테니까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엔 제원을 좀 보도록 하죠. 최고 속도가 4칸이 살짝 안 되고요. 가속력은 3칸이 딱, 제동력은 1칸 반, 마찰력은 4칸이 조금 안 됩니다. 최고 속도보다 살짝 더 작게 되어 있네요. 쿠페 치고는 좋은 제원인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 녀석이 지금 이렇게 soft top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사진 보신 분은 아시다시피 이 녀석 컨버터블입니다. 나가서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가 좀 드는 데서 보도록 하죠. 여기서 딱 세워놓고, 자, 이동수단 모든 문 열기 이렇게 하면은 차라락 열리는데 이거까지 열어버리도록 하죠. 자, 이렇게 트렁크가 지 혼자 닫힙니다. 오케이. 다 해주고 내리고 이동수단 다시 모든 문 열기. 오케이. 그럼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는데 이 컨버터블 부분 때문인지 트렁크 부분은 좀 좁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안쪽 이제 앞쪽에 엔진을 좀 보면은, 자, 엔진이 해상도가 좀 낮아가지고 <laughs> V 몇인지 안 보입니다. 뭐 보통은 V8이나 6 정도 하니까 그쯤 되겠죠. 자, 여기 배터리라든가 뭐 보이는데 초기부터 있던 차량들은 이런 식으로 내부가 조금 텍스처 해상도라든가 그런 게 좀 낮아요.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좀 뜯어보긴 좀 그렇습니다. 이제 인테리어를 좀 보도록 하죠. 인테리어는 자, 뭐야, 커피가 <laughs> 두 잔이나 혼자서 얼마나 카페인을 먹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냥 일반적인 차량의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 페달 3개 있고 뭐 기어봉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 안 잠겨 있고, 그리고 쿠페가 보통 two door인데 이렇게 뒷부분은 좁습니다. 게다가 이거 그 뚜껑 덮고 나면은 또 이제 뒷부분은 확 내려가면서 좁아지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그냥 2인승 이렇게만 돼 있는 거고요. 뒷좌석은 의미 없습니다. <laughs> 여기 GTA에서는요. 자, 커피 두 잔은 뭐 <laughs> 동승자도 없는데 이거를 왜 두 잔이나 들고 다니는 건지. 자, 그리고 이게 이 녀석 휠이 좀 흔하진 않은 휠 같거든요. 이 녀석 전용 휠인가 싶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또 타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수단 모든 문 닫기. 오케이. 자, 도로에 살짝 세워놓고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자, 살짝 오르막이네요. 출발.
자, 그렇게 미끄러지는 거 없이 부드럽게 출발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풀악셀로 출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다음에 쿠페다 보니까 뭐 스포츠카나 뭐 그 정도 급의 가속력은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딱 적당한 정도, 그냥 좀 산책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타고 돌아다니기 좋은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너링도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날카롭지도 너무 둔하지도 않아요. 딱 적당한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는 준수하네요. 이게 초기부터 있던 차량들의 특징이 성능이 딱히 모난 데가 없어요. 엄청 좋거나 엄청 나쁘거나 그런 요소들은 거의 없고 그냥 좀 고만고만한 그런 차량들입니다. 특징들이. 그래가지고 이 녀석도 마찬가지의 성능 특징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그냥 무난해요. 타고 돌아다니기 굉장히 무난한 차량이고 95,000달러면 뭐 요즘은 거의 푼돈이니까요. GTA에서는. 자, 이 녀석 바로 개조를 하러 가보도록 하죠. 개조 옵션도 별로 없을 겁니다. 자, 내구도 업그레이드 <laughs> 3만 달러. 야, 맨날 5만 달러 보다가 <laughs> 요즘엔 뭐 오프로드라던가 뭐 SUV 그런 것들도 내구도 5만 달러 나오는데 역시 옛날 차량, 그 초기부터 이런 차량들이라 그런지 내구도 업그레이드도 싼 거를 보여주고 있고요. 브레이크 업그레이드도 7,000달러밖에 안 합니다. 야, 저렴하죠. 자, 엔진 업그레이드가 6,700달러밖에 안 해요. 폭발물, 경적, 조명 지나가고 번호판, 도색, 자, 서스펜션, 스포츠까지 있는데 거의 차이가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트랜스미션 레이스까지 올려주고 8,000달러고요. 터보 튜닝 3만 달러밖에 안 합니다. <laughs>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25,000달러 해주고 그 다음에 창문 리무진 틴팅 해주면 개조가 끝났네요. 자, 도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체 색상밖에 없어요. 자, 조직 색상이나 오랜만에 좀 해주도록 하죠. 오케이, 여기라도 돈을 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조직 상징, 이건 후드에 붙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밖으로 나가도록 하죠. 아, 조직 색상이 너무 센 노란색인가? <laughs> 자, 이거 여기서 이 soft top을 딱 닫아버리면은 약간 상한 바나나. <laughs> 여기 한쪽만 딱 바닥에 닿아 있던 부분이라서 여기만 상한 바나나가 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리무진 틴팅 개조를 했는데 이거를 닫아야 보이네요. 그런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출발. 살짝 미끄러지는 게 생겼지만 뭐 그뿐입니다. 결국 성능은 고만고만해요. 딱 그냥 돈 얼마 없을 때 그냥 이것저것 타보고 싶다 할 때 한번 골라볼 만한 차량이고 딱히 뭐 워낙에 나쁘거나 뭐 좋거나 한 부분은 없어 보인다는 그런 특징. 그래가지고 뭐 최고 속도도 한번 좀 살펴볼까요? 오, 꽤 올라가는데 120마일 per 거의 최근에 나왔던 그 제가 <laughs> 리뷰했던 험비라던가 그런 차량들 스쿼디 뭐 이런 것들보다는 훨씬 빠르네요. 다행히. <laughs> 그거보단 빨라야죠, 그죠? 아이구야, 떼굴떼굴.
<laughs> 차라리 그 차들보다는 이 차를 사세요. 그 차 사실 돈으로요. 네, 이 차를 사는 게 훨씬 경제적이고, 네, 낫습니다. 훨씬 낫습니다. <laughs> 차라리 이게 더 이쁘고, 뭐 밀덕이라면 또 다른 얘기겠지만, 예쁘고 성능 좋고 싸고, 진짜 차라리 이 차를 타는 게 나아. 성능 따질 거면은. <laughs> 자, 그럼 이 녀석 뭐 쿠페라 가지고 그렇게까지 막 엄청 좋은 기록은 기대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2.5km 달리기, 자, 얼마나 나올지, 그리고 벽타기는 어디까지 탈 수 있을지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catch-up과 slipstream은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처음에 체크포인트 5개는 50m 단위로 5개 250m까지 배치가 돼 있고요. 초반 가속력을 알아보는 구간입니다. 저는 Alt만 누른 채로 최대한 직진만 할 거고요. 이 초반에 5개를 찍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그게 초반 가속력을 좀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자, 넷, 5개를 찍는데 거의 정확하게 10초가 나왔어요. 이 정도면은 뭐 슈퍼카 스포츠카도 아니고 이 정도면 준수한 정도죠. <laughs> 이 정도면 됐고요. 자, 이제 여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500m부터 2.5km까지 500m 단위로 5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총 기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1인칭으로 가가지고 최고속도는 얼마나 나오는가. 아까 그 세션에서 달릴 때는 그 약간 울퉁불퉁하면서 이렇게 GTA5 특유의 그 커브 부스트, 약간 요철을 밟고 지나가다 보면은 가속이 붙는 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120마일 per hour가 나왔었는데, 이렇게 그냥 평평한 도로에서만 달리다 보면은 110마일 per hour 정도로만 달릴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51, 52, 53, 54, 55, 56, 57초 후반대가 나왔네요. 이 정도면은 안 좋은 슈퍼카급은 <laughs> 최악의 슈퍼카 정도는 나오는 것 같네요. 볼틱이 한 이쯤 나오지 않았었나? 아니, 볼틱보다 느린 것들도 있었죠. 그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오케이, 그럼 바로 벽타기로 가보도록 하죠. 람파다티 펠론 GT 벽타기 시작합니다. 우선 뭐 차량 자체가 납작한 차량이고 뭐 어느 정도 속도도 나오는 거 보니까 그래도 70도는 통과하지 않을까, 아니면 최소한 70도는 통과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뭐 어떻게 되는지는 결과를 확인해 봐야겠죠. 나중에 이 벽타기 구간도 좀 수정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좀 뭐랄까, 너무 울퉁불퉁한 구간도 있고 해가지고 그게 좀 판단에 영향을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잠깐만, 65도인데 이제 65도 들어가는데 살짝 불안했거든요. 잠깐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가는 느낌으로 싹 타보도록 할게요. 자, 70도 진입했고요. 70도에서 오! 70도에서 뒤집힙니다. <laughs> <laughs> 와, 이게 속도는 됐는데 접지력이 못 받쳐줘가지고 뒤집혀버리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자, 이렇게 오늘 람파다티 펠론 GT 쿠페 차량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이게 2달 만에 리뷰를 했고 이제 <laughs> 6개월 전에 들어온 리뷰 2개가 또 남았는데요. 혹시라도 본인도 리뷰 요청을 하고 싶은 차량이 있으시다면은 트위치 생방송에 찾아오셔가지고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후원으로만 받고 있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다들 안녕. 후!